요한복음 6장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라의 갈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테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자 오대, 여기 하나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 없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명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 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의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예 거두니 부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이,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시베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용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우리가 배한척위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레에서 배들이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러 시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우리가 거기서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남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 만나라 삐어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인이라 하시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먹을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줄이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니라. 그러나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시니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시니이 뜻을 내게 주신 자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금거려. 이르되 이는 유세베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으나, 가졌나니 내가 곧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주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생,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인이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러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내 피는 참된 음료로라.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살이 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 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회 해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제자 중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시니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베들과 대답하되 주여 영생이 말씀이 죽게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이 말씀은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의 하나로 예수를 발자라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으며 깨닫게하여 주시고 영생을 누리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가룟 유저처럼 예수를 파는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 영혼이 깨어 있게 하시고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 말씀만 따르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악한 마귀 사탄이 우리 영혼을 틈타하지 못하도록 우리 영혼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영혼이 깨어 기도하며 살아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 대한민국을 지켜보호하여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앞날에 주님께서 주인이 되어주셔서 이 대한민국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며 하나님이 뜻하시는 일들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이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모든 지도자들이 깨어 기도하며 아버지 나라를 위하고 백성들을 위하는 지도자들이 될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을 붙잡아 주시고 이 땅의 교회들이 좋은 소식 복된 소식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게 하시고 주의 이름을 증거하는 교회들이 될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교회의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주의 종를 지켜 보호하시며 하나님 말씀으로 늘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통찰력을 주셔서 그 말씀을 바로 해석하고 바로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증인이 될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우리 원혜선 성령님도 영유권에 강건하게 하 성령 충만 능력 중 말씀 기도 충만하게 믿음 충만하게 지혜 충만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진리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믿음으로 담대해 나갈 수 있는 하나님 백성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 주님께서는 동자와 지켜 보호해 주시고 갈 길을 밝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뜻하시는 일들을 아버지의 그전을 통하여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안에 하나님의 순리대로 하나님의 아버지 말씀 따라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이 아버지 하나님 다 믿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모르는 많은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영혼을 주님께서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과 귀가 열리게 하시고, 입이 열리게 하셔서, 참된 진리만을 증거할 수 있는 주의 가정이 되게 하여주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함께 지켜봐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아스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